기후변화가 워낙 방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전시에서 다룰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번 전시는 그 해결책보다는 상황 자체를 이제 전달하는 게 제일 중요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는 건데, 이 지구 스케일의 생태계가 있어요. 우리의 바다, 우리의 산, 우리의 숲, 거기서 살고 있는 온갖 그런 생명체들, 이 죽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작은 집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사람이 사는 집인데, 그 사람이 사는 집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어떻게 이걸 부수고 있고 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사람의 어떤 삶의 방식이 어떻게 이 큰 집을 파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기획의 의도였어요. 그런데 너무 이렇게 교조적이면 안 돼. 너 <laughs> 잘못하고 있어. 잘못 살고 있어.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에게 죄의식을 심어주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이 문제는 한 개인의 문제를 떠나서 어떤 사회 체제의 문제, 경제 체제 문제라는 것을 이제 알리고 싶었던 거죠. 요번에 이제 설치하는 것 중에 설치품 중 제일 어려운 게 이 고사목들을 갖고 오는 거였어요. 울진에서 이걸 갖고 와야 되는데, 그래서 산림청하고 녹색연합, 그 다음에 이제 그 정암사, 그 <laughs> 사찰들이 굉장히 역할을 많이 해요. 그 환경보존. 그분들이 이제 도와주셔갖고 그냥 쓰러진 나무를 그대로 그냥 갖고 왔어요. 근데 이제 그걸 갖고 오는 것 자체도 굉장히 힘들고, 갖고 왔는데, 한 며칠 지나고 나서 이 개미들이 <laughs> 미술관 전체 바닥에 이렇게 다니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생명체를 존중하는데 이 개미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 전시를 준비하면서 무슨 상을 기대하거나 상을 받을 걸로 예상하고 하지는 않죠, 전혀. 근데 요번에 이제 워낙 환경 친화적인 전시 방법론을 실질적으로 구현하자라는 것이 이 의도였어요. 그래서 이제 그래픽 디자이너 홍 박사라는 분하고 같이 정말 고민해갖고 구체적인 그 이면지 방법론이라든지 뭐 이렇게 재활용 시스템들을 이제 발굴하고 전체 발명을 했어요. 다 저작권 등록까지 <laughs> 했어요. 그런데 그런 노력을 인정받아갖고 너무 이제 뿌듯하고 보람이 있었어요.
다음 계획은 구체적인 건 없어요. 다만 이번 전시가 개인적으로 그리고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한테 엄청난 이제 파장을 갖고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굉장히 환경 친화적인 전시를 올렸는데 다음 전시를 하는데 내가 언제 그랬느냐 <laughs> 옛날 방식 플라스틱 쓰고 뭐 이런 폐기물을 만드는 그런 전시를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다음 과정에서는 일단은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주, 아주 실질적인 공부를 어떻게 어떤 재료들을 사용해서 전시 설치할 수 있는지를 끊임없이 이걸 개발해서 다음에 적절한 어떤 프로젝트와 기회가 있을 때 그때 이제 전시를 하거나 어떤 문화 기획을 이제 하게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2022년을 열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. 그러니까 작년에 서울시립미술관에서 기후미술관이라는 전시를 이제 기획하게 됐는데 그 좋은 상을 받아갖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얘기할 기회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이제 이 좋은 경험을 할 때마다 제가 이제 동료 교수들, 동문들, 그 다음에 그 학생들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. 요즘 굉장히 어려운 시기고, 이 어려운 시기들을 이렇게 어떻게 헤쳐나가느냐. 이게 당장의 어떤 이 코로나 상황도 그렇지만 그 기후미술관의 그 큰 주제였던 기후변화와 같은 문제들, 지금 그 점점 심해지는 사회 양극화 어떤 문제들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한가운데 있단 말이에요. 굉장히 어렵지만서도 이거를 풀어나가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이 현장에 나가는 것 같아요. 학교라는 게 때로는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호해주는 잠깐의 시기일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우리의 어떤 삶의 터전은 사회예요. 이 현실이에요. 그리고 그건 지금 굉장히 이제 변하고 있는 그런 현실이어서 적극적으로 어떤 그 문제 현장에 나가서 그 문제들이 바로 현장에 있고 그 해결책이 역시 현장에 있어요. 우리가 결국에는 이렇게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은 굉장히 한정돼 있고 그때 <laughs> 재밌게 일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어떤 기회들이 기후미술관에서도 왔어요. 그게 의도치 않았는데 많은 동문들과 동료 교수와 학생들이 같이 참여하는 프로젝트가 되어서 너무 좋았고, 아, 이렇게 오래 학교에서 선생님을 <laughs> 하다 보니까 이런 즐거운 기회가 있구나라는 것을 새삼 이제 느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앞으로 2022년에도 여러분들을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강의실에서 잘 못 만날 것 같으니까 그 도시에서 만납시다. <laughs> 네, 행운이 있기를 빕니다.